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은 어떤 삶인지에 대하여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법정 용어입니다. 자기가 보거나 듣거나 목격한 사실에 대하여 법정에서 증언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보고 듣고 체험한 것들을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증언하는 삶, 그것이 바로 증인의 삶입니다. 자신이 받은 큰 은혜를 생각한다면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자랑할 뿐만 아니라 또 구세주로 소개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인이 되어야, 어떤 증인이 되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의 증인이 되어야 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신 것은 그분이 무슨 죄가 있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죄, 우리 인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증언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또 그것을 준행하는 자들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코로나19로 그동안 위축된 전도, 증언의 삶, 증인의 삶이 이제 다시 활발하게 시작되어져야 합니다. 사실은 코로나가 있으나 없으나 전쟁 중이거나 평화로운 삶이거나 항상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증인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첫째로 주님이 믿는 자들에게 주신 지상 명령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니 너희는 온 모든 사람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내 증인이 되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것을 너희들도 가르쳐 지켜 그들이 그 말씀대로 살아서 구원을 받고 축복받는 인생을 살도록 전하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만 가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증인의 삶을 위해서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왜? 성령을 받아야 권능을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받고 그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서 나가 전도하라고 증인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사람들에게 빨리 알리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에게 아직 나가지 마라. 언제 나가느냐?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게 될 터인데 그때 나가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예루살렘에 있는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열흘 동안 간절히 성령 받기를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고 권능을 힘입어서 나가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하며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 증인의 삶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전도하는 일을 때때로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왜 못합니까? 왜 안 합니까? 때가 아니라는 핑계를 댑니다. 지금은 코로나 중이라서 사람 만나는 것을 꺼려하기 때문에 전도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바쁜 중이라서, 일하는 중이라서 다른 데 신경 쓸 여가가 없기 때문에 전도하지 못합니다. 이런저런 많은 핑계를 대면서 우리가 전도하지 않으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직장에 가서 직장인들을 만날 때나 또 가족들과의 삶 속에서 가족들이 믿지 않고 있다면 가족들에게와 또 이웃에게 만날 때 우리가 직업상 만나든 또 친교상 만나든 교제상 만나든 어떤 관계로 만나든지 그 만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들에게 부지런히 전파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그들이 예수님에 대한 오해를 풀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며 그들도 우리와 같이 구원을 받고 축복받는 인생으로 변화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네 번째로 증인의 삶은 생명을 건지는 이름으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고기를 잡고 있는 어부들을 찾아가셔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여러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이제부터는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불러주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이제부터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복음을 전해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어부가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다섯 번째로 사도 바울도 증인의 삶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기에 절대로 부끄러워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우리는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복음을 부끄러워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부끄러워할 대상인가요? 자랑해야 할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누구에게 나가서 전해야 할 아주 귀한 그런 보배입니다. 이런 귀한 정보, 귀한 보배를 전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오히려 부끄러운 일이지. 사람들을 구원하고 영혼을 살리고 사람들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이 복음을 우리가 부끄러워해야 할 이유가 한 개도 없습니다. 우리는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일에, 증인되는 삶을 사는 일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섯 번째로 증인의 삶이란 소망에 관한 말씀이므로 소망에 대해 묻는 자에게 대답할 수 있도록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어디서든지 누구에게든지 시간이 없어서 짧은 시간밖에 없을 때는 복음을 짧게 전하고, 시간이 넉넉할 때는 충분하게 복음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평생 믿었던 신앙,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정말 다시 한번 복음 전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복음에 대해서 복음이란 무엇이고 내가 전해야 할 그 대상, 전해야 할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죄 구원 심판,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열심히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 말씀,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아멘. 일곱 번째로 증인의 삶이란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구원을 받도록 구원하는 삶입니다. 전도하는 삶입니다. 아멘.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예수님의 이름이, 예수님을 믿으면 무슨 구원을 받습니까? 첫째는 죄에서 사함을 받는 구원을 받습니다. 죄인으로서 정죄함을 받아 심판 아래 있는 불쌍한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저들의 죄가 사함받고 구원받도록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하셨음을 알게 해야 합니다. 거기서부터 구원받는 사실을 알게. 우리 인간들이 불행하게 되고 심판받게 된 모든 원인이 죄에 있는데 우리 힘으로는 그 죄를 해결할 힘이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면 우리 주님이 우리를 죄에서 사함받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또한 모든 죽음과 저주에서 해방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죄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 죽게 되었고 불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도 저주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면 죽음에서 해방되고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저주에서 해방되어 축복받는 삶이 됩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주 예수님을 믿는 일에 대하여 우리가 어찌 증언하는 일을 마다하겠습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무 공로도 없는 천하고 무능한 마른 막대기 같은 나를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믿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구원해 주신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보답하는 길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저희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항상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 저희들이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으로 하루하루가 기대되고 또 오늘은 어떤 영혼을 만나 구원할 것인가를 기대하는 그런 삶이 되도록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도구가 되도록 성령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일입니다. 잘 준비하게 하시고 내일 또한 거룩한 성일 주님 오실 대강절 셋째 주일에 하나님, 저희들 잘 준비하여 주님 오심을 사모하는 귀한 주일로 주님 전에 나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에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